이천 년 전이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는 성인군자 맞아. 그 사람 훌륭해. 그렇게 거룩한 사람은 없어. 그런데 예수는 신이 아니야. 사람의 자식이야. 그들도 흔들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고리인 겁니다. 우리도 바로 이 지점에서 흔들리고 있지는 않는가. 믿음은 있지만 왜 믿음에 힘이 없냐는 것은 바로 이 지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하나님의 나라의 말이 진짠가? 거기에 관심이 없으면 사실 우리는 복음에 관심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에 대해서 별로 알고 싶지 않는 믿음이에요. 그런 믿음이 바로 힘이 없는 믿음이에요. 사도 요한의 그런 고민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깨닫게 하신 방법이 뭐냐? 손에 쥐어주는 하나님, 손에 쥐어주는 예수님, 그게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왜 말씀을 가지고 왔을까? 그건 이유는 뭐냐면 유대인과 헬라인 두 부류에게도 이미 말씀이 있었어요. 자, 유대인들은 토라, 모세의 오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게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헬라인들은 뭐가 있었냐? 신이 보여주는 이 세상의 진리, 로고스라는 말이 있어요. 유대인들의 말씀은 하늘에서 땅으로 연결한 계시요. 근데 헬라인들의 말씀은 뭐냐? 땅에서 철학적으로 지식을 가지고 하늘로 연결하는 거예요. 방향은 다르죠. 그러나 그 두 쪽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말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신을 어떻게 볼 수 있는가? 신을 어떻게 손으로 잡을 수 있는가예요? 그 질문의 대답을 사도 요한은 말씀으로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요한복음의 첫 번째 일 절. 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그대로 베낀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성경의 자신의 복음을 하나님과 연결시켜버린 거예요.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그럼 이 말씀은 곧 이꼬르 하나님이면 하나죠, 하나. 근데 가운데 문장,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한 존재예요, 두 존재예요? 함께니까 두 존재잖아요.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건 모순이 아닙니다. 이 두 표현을 합해보자면 무슨 뜻이냐면, 아, 하나님 말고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다른 하나님은 말씀이시구나. 성부 하나님 말고 함께 계셨던 말씀이신 하나님이 뭘까? 십사 절. 원래 하나님의 말씀이 뭘로 오셨어요? 육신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말씀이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성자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성부와 성자를 집어넣으면 이게 바로 본질이죠. 복잡한 이야기를 이렇게 읽으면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또 다른 하나님인데 예수님을 보고 누구를 알아라고요? 하나님, 예수님을 보고 누가 연결해라고요? 하나님하고 연결해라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요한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딱 일 장에서 정리를 하고 이 장부터 차근차근 그 잠든 방법이 있다 설명해 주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죠. 말씀, 성령. 말씀이신 예수님을 알려면 뭘 봐야 돼요? 말씀을 봐야 돼요. 근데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 누구예요? 성령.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어려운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우리에게 뭐가 좋아요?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없이는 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는 말을 뒤집어 보면은 그가 있으면 뭐든지 된다는 거예요. 뭐든지 되는 믿음의 목적은 뭐냐면 구원이죠. 영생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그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한다는 거예요. 생명을 얻게 한다는 거. 근데 그것이 창조하실 때 결정이 됐다 하신 말씀. 그 확정을 어디에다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말씀에 기록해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확신이 들면 뭐가 욕심이 나고 뭐가 불안할까? 왜 내 믿음이 힘이 없느냐? 연결고리를 확인해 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 어디서 끊어져 있어요? 출발부터 끊어져 있어. 말씀을 보지 않아. 성령 충만하심을 구하지 않아요. 근데 맨날 우리는 이것도 보지도 않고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문 열어주세요. 근데 요한은 뭐예요? 거기가 아니야. 여기서부터 고리를 끼워야 돼. 말씀부터, 성령부터. 말씀과 성령을 붙들면 우리가 예수를 붙드는 것이고, 예수를 붙들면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고, 그 연결이 우리의 믿음의 강력한 힘의 원천이에요.